아, 네, 알겠습니다.
아, 이거네.
저 medic 됐는데요?
응? 그래요?
<laughs> 뭐야, assault 골랐는데.
<laughs> 시청자가 골랐네.
그러면은
저거 바꿔달라고 하면 바꿀 수도 있긴 있어요.
아, 저번에 사람님이 assault네.
아, 괜찮아요.
사람님 나갔는데?
아니, 나갔네?
뭐지?
왜 또 나갔어? 저. <laughs> 인사하더니 나갔어요.
아, 예, 배려를 해주시는 건가?
이거 나가셔가지고 그 선택할 때 B 눌러가지고 나가면 클래스 고를 수 있거든요. Assault 고르셔도 돼요. 캐릭터 고를 때, 아, B가 아니고 뒤로 가는 거. 뒤로 버튼?
아, 뒤로?
예.
뒤로 가는 거죠.
뒤로.
지금 제가 패드 써가지고 B라고 해버렸네.
아, 됐다, 됐다.
바꿀 수 있더라고요.
오케이.
전엔 몰랐는데.
오, 이렇게 스킨도 나왔구나.
캐릭터는 3명 지금 고를 수 있어요.
아니, 어떻게 한국인들만으로 아이디바 초코칩이야.
<laughs>
<laughs> 음.
아, 사람이 아닌 순간 정전 났대요. 네.
아이고. <laughs>
모바일로 들어오셨.
아, 타이밍 기가 막히네.
그니까.
음. 음.
브라스본드님이 저분 좀 뭐지? 좀 하시는 분인가봐.
레벨 좀 높아 보이는데요.
아,
예전 알파 때도 저격하셨던 분이래요. 네.
<laughs> 알파 때요? 우리 알파 때 저격, 아, 누군가 하나가 계속 공격해가지고 찍어가지고 센 애 골라서 계속 지고 했었는데.
저랑 스카이프로 같이 하셨던 분이라는데 난 기억이 없어. 아, 살짝 날 것 같아. 저 때문에 저격당했네요. <laughs>
괜찮아요. 이기면 되죠 뭐. 우리가 이길 수 있어요.
원래 이 게임은 좀 초반에 훈훈하게 해야 돼. 왜냐면은 나중에 이제 서로 욕할 수 있기 때문에
<laughs>
에? <laughs>
저는 주로 욕만 먹겠습니다.
아닙니다.
뭐야, 얘네 말이 없어.
이 캐릭터 옷 좀 변한 것 같은데?
캐릭터를 고를 수가 있어서 그래요.
음. Let's go!
아카! Ward 설치!
<clears throat>
저쪽이다.
여기네, 여기네.
몬스터들 이렇게 많아.
오호. 아, 맞아, 맞아. <clears throat>
저기 있네, 저기 있네. 바로 보이네.
그쪽이에요?
네, 여기 있어요, 여기.
바로 갈게요.
어, 뭐지?
와, 이거 trapper 있으면 얼리면 딱인데? 물리셨어요?
잠시만요. 지금
도망갔어요, 도망갔어.
괜찮아. 천천히 해도 돼, 그러면.
내 앞에 있는 거 아니야, 쟤?
저기 핑 찍은데 빨강색으로.
어, 지금 초코칩 아니구나.
이 근처에 있다.
개 멀리 갔어. 저기, 저기. 내가 내 게임 한번 다시 킬걸. 렉 걸린다.
저기 있어요, 저기.
그 뭐지, trapper가 레비님이에요?
예.
그 쉴드 안 되죠? 아, 결계.
결계 돼요. 결계 되는데 지금
처음에 좀 아까우니까.
워드 깔고 있어요. 보이면 결계할게요, 지금.
아, 오케이.
지금 왔어요, 왔어요.
어, 저 뒤에 저거예요?
이거.
얘야?
예. 제 위치가 보이시나?
오케이, 오케이. 그거 안에 가뒀네.
지도를 열어보세요. 지도 여는 버튼 잘 기억이 안 나네.
백 버튼이 지도던데. 뭐야, 레비님 혼자 싸우고 있었어요?
예?
왜 이렇게 용감해요?
<laughs>
<laughs>
잠깐만, 잠깐만. 이거 지원, 지원, 지원.
알려줘!
지원 갑니다. 갑니다.
갑시다. 이거 내 shield, shield, shield.
어딜 도망가!
공격하세요. Assault 좀 때려줘야 돼.
우와.
공격, 공격, 공격!
Assault는. Assault는 때려줘야 돼. 그렇지.
아, 딜 들어가지?
그렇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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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지.
레이저건.
에헤.
묶어주고!
그렇지. 쉴드 해주고. 야, 팀워크 좋아.
묶어주고!
팀워크 좋아요. 팀워크 좋아.
좋아, 좋아. 정신 못 차려요.
어, 아.
어디요, 어디요. 나무네. 나를 믿어. 아이고.
죄송합니다.
아이고.
야, 이 레이저건 참 좋네.
어딜 도망가?
나 어그로 되게 많이 끌었다.
지뢰 갑니다, 지뢰.
이거는
마모님 힐, 마모님 힐!
네네네. 힐 좀 부탁드립니다.
워, 제발.
그렇지, 그렇지. 거기서 놀아라, 거기서 놀아라. 그렇지. 아, 끝났다.
아, 쉴드 다 깔았죠, 지금.
그러면은 이거 다시 얼릴 수 있어요?
도망갔나요? 아니, 지금 못 가둬요.
도망갔어요, 뒤로.
아, 그래요? 와, 근데 우리 개 잘했어.
반피 깎았네요 벌써.
Having yourself a tasty meal, are you?
저기요 저기.
아, 저 보인다. 보인다.
Nothing can stop Markov.
2렙 되기 전에 야들야들 할 때 살짝 데쳐 먹자, 소고기.
가둘 준비 됐어요.
약간 피 나올 때.
부드러울 때 지금이지.
지금 딱.
Shield almost dry! Sensor is online.
이 근처에 있을 텐데. 놓쳤다.
어디로 가, 함께?
어디 있을까?
아, 이런.
Ears set up.
제가 LOL로 따지면 와드 박을 수 있거든요. 와드 박아가지고 위치가 바로 나올 거예요.
위치 알 수 있게끔.
걸리면.
아, 그러네. 맵을 보니까 나오네.
어, 얘 진화했어!
어디요?
Got stage two.
뭐 할 대로 됐죠 뭐.
와.
아, 이때 딱 죽이면 딱인데.
이 근처인가 본데?
알아서 진화했네.
소리 나요. 아닌가?
2단계 했어, 지금. 코코치님, 미로님하고 레베님 힐 좀 해줘.
Sensor is online.
힐 주세요 힐.
저 사람 자기 힐도 안 해, 이상한 사람이야.
어디 있지?
Ah, it crashed the sensor.
어?
Smart.
탐지기 부서졌어요 저기.
여기 왜 나무가 부서졌을까?
나무요?
그냥 부서지나요?
나무는
네, 네.
모르겠고 저는 레비님을 정신적인 지주로 따라가겠습니다.
아, 저요? <laughs> 저도 옛날처럼 개 따라가는 게 아니어가지고 옛날에는 애완동물이 있었거든요.
네.
I lost the sensor.
아, 그 캐릭터 데이지인가?
예. 데이지가 없어요 이번엔. 어디 갔지? 아무런 반응이 없네.
음.
지도가 뭐지?
지도 버튼 그거
뭐 탭이나 뭐 그런 거 아닐까요? 어? 새소리? 아, 아니네.
아, 탭이다, 탭.
가끔 보면 편해요, 그게.
아, 저기 실험
The more meals you make, the easier
저기 있네.
나왔어요.
it is to find you.
뒤쪽에 있네, 뒤쪽에. 여기 있네.
음.
이러다 이제 3단계 돼서 오면은
아, 그 전까지 많이 패놔야 돼요. 아, <laughs> 말이 끝나기 무섭게.
망했다. <laughs> 망했다.
야,
아, 진짜 했네.
지금 잡죠. shield 없을 때.
Stick together. We don't need to hunt.
미쳤네. 이거 10초 동안 못 움직이잖아.
소리,
움직이네. 여기 있네. 이 근처에 있네.
있어요?
이 근처에.
발소리 들린다.
우와.
우와, <laughs> 저기 있다.
여기 있다. 여기 있다. 여기 있어.
지금 갈게요.
여기 있어.
우와, 쉴드!
우와. 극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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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극딜. 이거지.
오, 딜 좋아요.
이거지 이거지 이거지. 가만있어 가만있어. 제대로 넣었고 뒤.
어딨어, 어딨어.
도망갔어요, 도망갔어.
저기 있네. 저기 쫄렁하네 쫄렁하네. 지금 체력을 많이 빼둬야 돼. 왜냐면은 와, 지금 체력 안 뺐으면 망할 뻔했네.
shield가 없어요, 지금. 잠깐, 그 한 명 죽었는데?
I hear you out there.
에?
한 명 죽어있는데요, 저기?
초코치?
<laughs> 살려달라는 말도 안 해, 왜?
아니 쟤는 도움이 안 돼. 야 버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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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버려.
아, <laughs> 죽었어.
여기 아래, 아래.
Not as sneaky as you think, eh?
아니 근데 medic 죽으면 안 되는데 사실. 이쪽 이쪽.
조심해서 가야죠.
저기
지금 딱 보니까 shield 채우고 올 필이에요 이거. 여기 있네.
어.
이 근처에 있는데.
건물 위쪽에 있니?
Having yourself a tasty meal, are you?
여기 있다, 여기 있다, 여기 있다.
여기 새가 울어요.
아 그러네.
이 근처, 이 근처. 여기, 여기, 여기.
여기 있네 여기 있네 여기 있네. 이쪽 위에.
아, 쉴드 좀 채웠네.
오, 오, 살려줘.
아,
가만있어 가만있어.
아, 죽었어.
Nothing can break me.
그렇지 그렇지. shield 빼고 shield 빼고 최대한 shield 빼버려요.
살려주세요.
가만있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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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만있어.
Griff, get up!
오, 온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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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온다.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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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아이고 내가 누웠어.
다운?
우와.
아 망했다.
위에서 또,
저기 이제는 그냥 도망가지고.
지뢰로 와라, 지뢰로. 아,
미로님 사셔야 돼. 미로님.
도망가요, 비로님.
미로님 사셔야 돼 이거.
나에게 무슨, 오!
30초 동안 버티면 저희 3명 다 살아나요.
지금 뒤에 누가 또 쏘고 있는 거야, 총?
네네네. 지금 대놓고 오는데? shield 하세요. Shield shield.
도망가요, 도망가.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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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지금 공이야 공.
오, 개인 shield 오케이, 좋아, 좋아, 좋아.
그렇지. 10초 남았어. 10초.
아, 제발!
10초.
이 너무 다.
다 왔어 다 왔어. 그렇지. 3초 2초. 그렇지.
오케이, 살았어요.
아 깔끔했다.
우와. 괴물님, 나 다 따라오고 있나?
일단 어그로 끄시고 저희 갑니다 이제.
계속 따라오고 있을 거예요 지금.
에.
아, 저거 그러니까 야들야들할 때 칼 들어갈 때 스테이크 구워야지. 안 그러면 단단해져가지고.
어, 에.
Sensor down. Ha! I've got you!
에, 무서워.
역시 미로님은 실전이야. 역시 전사야.
도망가요.
What's up? Let's check it out.
아, 여기 자리 좋.
바로 앞에 있네, 바로 앞에.
아, 네, 좋고요. 아, 아! 저 다운!
지금 갈게요.
네네, 갑니다.
위에 계신가?
아이고,
Back off his gun!
아, 네. 위에 있었어요.
사망하셨어.
이건 사망하셨네.
하지만 세 명을
할 거 다 하셨어요 진짜로.
How long does it take to orbit a dang planet?
그래.
어떻게 할까요? 도망갈까요? 아니면은
여기 일단 여기서 좀 어그로 좀 끌고. 아, 도망갈까요? 안 되겠는데?
Trapper, you're healed!
저희 본진에서 재정비하는 게 나을 수도.
Engaging monster!
잡을 수 있으려나?
그쪽으로 갈게요. 그럼 못 잡을 것 같아요 지금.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아, 저 medic이 누우면 어떡하자는 거야 지금.
그 투명하고 부활시켜주세요 지금.
저 medic 살릴 수 있을 것 같은데?
예.
I'm a little busted up.
아, 가야 돼.
안돼 안돼 안돼.
도망가야 돼.
아, 이거는
와,
네.
아, 헐, 뭐야?
도망갈 수가 없다.
그렇구나.
아, 근데 진짜 재밌다.
어렵네.
근데 솔직히 이거는 우리 탓이 아니라 저 medic이 너무,
네. 너무 빨리 죽더라고요.
아니 진짜 사람이 아니었어 진짜. 아, medic 진짜. 아니 heal을 안 해 아예. 아, 그래요? 우리 했던 사람들이 다 튕겼대요. 그래서 다른 사람이 대신했대요.
그래요?
오.
저기 이제 개인적 생각인데 초코칩 빼고 하는 게 어떨까요?
<laughs> 나갔다 올까요 한번? 나갔다 오면은 다른 사람 들어올 것 같은데.
한번 땡길까 다시?
오케이, 오케이.
<laughs>
아, 저 컴퓨터라고 저게 초코칩이라 뜨는데?
아니에요. 지금은 컴퓨터 아니에요.
그쵸.
그냥 사람 나가면 잠깐 컴퓨터였다가 다시 들어오면은 채워지는 거죠.
아, 초코칩이 만약에 컴퓨터면은 이거 저 이볼브가 한국 시장을 잘 본 거지. 이름은 저런 거 잘 해놓은 거지.
이름 딱 이렇게.
나라 분석을 잘 해놓은 거지. 한번 그냥 다시 땡기죠.
네네.
뭐 괜찮을 거예요.
다음 판에도 저러면 이제 패드 던지는 걸로.
실력 있는 용병이 와야 되는데 우리.
음, 음.
근데 이 게임은 좀 저도 재밌는 게 할 거 없을 때 딱이야, BJ는.
음.
<laughs>
천양이 한번 불러볼까? 네 명이서.
아까 뭐 마인크래프트 모집
아, 맞다, 맞다, 맞다.
음. 음? 마인크래프트로 뭐 하는데요?
뭐 주말에 뭐 한대요, 뭐.
음, 음.
오,
음. 아, 메딕이네.
음.
이걸로 할까? 아, 예, 스팀 게임이에요.
이거 괴물 잡는 게임이에요.
괴물도 닌겐이에요. 사람이 합니다.
음.
괴물할 때 은근히 외롭고 왕따 같아요, 그리고.
괴물은 혼자 하거든요.
밖에 못됩니다.
<laughs> 혼자서 막 쫓겨다녀야 돼요.
맞아. 맞아. 괴물하면 혼자만 진짜 많이 해.
<laughs> 그렇죠.
처음에는 겁나다가 나중에 이길 때는 미친 듯이
Okay, team, you know the drill.
막 빙의 될 거예요, 막.
<laughs> 빙의해가지고
괴물 빙의.
살려줘.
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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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빰. Let's go!
강아.
가자.
와딩.
아, 바로 걸렸네.
와딩하기 좋다, 여기.
Cloak's up.
어, 몬스터의 흔적?
바로 저 새 올렸어, 지금.
<clears throat>
Smart set.
아, 이번엔 초코칩이 trapper예요?
아니요, trapper는 저예요.
잘할까?
초코칩 저기 그 서포터 그
어, 뭐야, 그러면?
서포터인가?
뭐지?
아,
Quite a trophy there.
저쪽으로 갔어요, 지금. 보였어요? 지도에?
어디요?
저기 저 마크, 저 전파 마크 있잖아요.
뛰는데?
잠깐만, 지금 누가 끌렸는데 지금?
그건 구해주세요. 지금 이상한 괴물한테 잡힌 거예요. 나머지. 예.
이거 누구예요? 이거 누가 잡힌 거요?
잠깐만,
아니
우리 셋 중에
잠깐만.
거기 뭐 알고 출발하는데?
셋이 아닌 다른 한 명 아니에요? 그래서 아래쪽으로 예, 구해주시고.
죽었는데?
아, 이거 공격하면 되는구나. 미안해.
아. 아니, 저 양반은 왜 거기에 잡혀놓고 다녀?
이거 아니 초코칩 뭐하냐?
<laughs> 이 아래쪽으로 오세요.
누군가 봤더니 초코칩이야 또. 아니 진짜 그런 말 있잖아.
우리 서포터 초코칩.
진짜 무서운 말로 살하고 뼈를 분리해버린다.
<laughs>
저 초코하고 칩하고 분리해버려야 돼 저거.
<laughs>
초코만 남겨버릴까 보다.
그러니까 초코 알맹이야 10개 빼버려야 돼 동시에.
자, 이쪽, 아래로 쭉 오세요, 아래로.
Sensor is online. Can't hide from everything, can you?
이 근처에 있어요.
레빈이 약간 저기 뭐야, 제가 갈게요 레빈님한테. 어이구 죄송합니다.
왜? 여기 이상한
트롤입니다.
구해주세요, 구해주세요.
친구들이 되게 많네.
이게, 예, 사람을 막 먹는 애들이 있어요.
그니까
헐, 이거 혼자 다니면 위험하다.
<laughs> 트롤.
지나가기만 해봐라. 오, 깜짝이야.
레빈님 조심하세요. 제가 힐해드릴게요.
Sensor set.
너무 멀어서 닿지가 않아.
어디 있지? 이쪽이 아닌가? 지나갔나? 이 근처야, 이 근처.
어, 얘,
2단계네.
아닌가?
소리가 좀 먼 것 같은데.
이 근처 소리 났어요.
그러네 그러네. 저기 뭐 어디 동물 아닌가 본데?
저 안쪽이다.
저 안쪽이네 안쪽이네.
여기 동물 너무 아파.
이건 아닌데.
힐이 안 돼, 힐이 안 돼.
아, 근데 이 렉 뭐죠?
발소리 나요, 발소리.
아, 여기 아래 있는 것 같아. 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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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있다.
있어?
여기 있네?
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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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있다.
저기 있네, 저기 있네.
고고고고고.
나 어차피 shield 있으니까 아래에서 좀 버티다가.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힐 들어갑니다, 힐.
으, 쉴드 끝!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아, 네, 결계 좋고요.
결계 쳤고요.
지뢰 깔아.
내려갔어, 내려갔어. 아래쪽.
그렇지.
Trevor, you're healed!
아, 네. 존나.
오!
Got the contact to play, people. No armor.
약점 몇 개 만들어 드릴게요.
아이카.
아이고, 너무 빨라, 너무 빨라.
오, 살려줘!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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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 돼, 안 돼, 안 돼.
Shield, shield.
오!
살려줘요!
갑니다, 갑니다, 갑니다.
아, 쓰러졌다.
초코집 소생 중!
아이고.
하필 너야!
저도 소생시켜주세요.
감사합니다.
저기 medic 지금 가고 죽거든요. 아, 얘네 둘이 왜 따 갑자기?
오케이, 오케이.
초코집 저리가.
저 지금
<laughs> 가요, 가요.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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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지금 가요.
아이고 무섭거든요. 지금 갖고 서 있을게요 여기.
제가 구해줄게요.
I need help. Right here.
어디 있어? 오, 깜짝이야.
아니야, 갑자기 왜 이렇게 됐어? 괜찮아, 괜찮아. Medic 없어도 괜찮아.
우리 이거, 아, 난 조심해야겠다.
튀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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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튀어. 튀어, 튀어, 도망가, 도망가.
위험해, 위험해, 위험해. 다개피야, 다개피. 레비님 버려요 그냥. 초코치 버려. 그렇지. 버려, 버려, 버려.
우와, 우와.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미호님 이거 그냥 도망가셔야 돼요 이거.
아, 어떻게 뿔뿔 흩어져 버리네.
야, 평생 저 히키코모리가 된다라는 기세로 가세요 지금.
아, 왜 하필 화면이.
앞으로 사람 보시면 안 돼, 괴물도.
아, 초코집 편한 샷.
저도 죽겠네요. 1분 버티세요. <laughs>
아,
아, 아니 근데 진짜 초코치 뭐하는 애야 진짜.
야, 또 이렇게 되나?
쟤
미로님 항상 생존왕이네.
발세지 무슨 과자몸이야. 그냥 부스러져 진짜.
뒤에 쫓아와요. 뒤에 쫓아와요.
너무 무서워.
<laughs> 뒤에 쫓아와요. 돌 날라와요.
조심하시. 그렇지.
오!
좋아요. 화든 쏘거든요 지금. 바닥으로.
무서워요.
아, 지금 위로 올라오죠.
Shield!
밑으로 내려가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아.
하다가 맞았어요. 초코치기가 없습니다.
야, 내가 딱 내려오는 아래에 기다리고 있어, 막. 무서워.
와, 진짜 데자뷰네, 이거. <laughs>
초코치 버리고 갑시다. 뭐야, 나 혼자 돼버렸어.
한 명이라도 안 되면은.
나오실래요? 다시 초대 드릴게요.
예.
네.